안녕하세요. 노컷레슨 김양아 프로입니다. 오늘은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힘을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타석에 서셔서 백스윙 탑에서 어드레스를 측면이 아닌 정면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스윙 탑에서 어드레스. 어, 지금 쿵 소리가 났는데 이거 팔을 떨어뜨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약간 좀 시끄러울 수 있겠지만 공을 치기 전에 한 두세 번 정도 해보겠습니다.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어드레스 동작으로 다시 돌아오면서 공 뒤로 돌아오시면서 헤드가 지면에 딱 붙지 않았어요. 다시 한번 보실게요. 팔이 앞뒤로 좀 휘청거리는, 찰랑거리는 느낌을 느끼셨을 텐데요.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. 일단 힘을 줄 때는 백스윙 탑 위쪽 지점에서 내려왔었을 때의 시작점이고요. 그 다음에 내려놓으신 부분에서는 그냥 힘을, 손에 힘을 빼주시고 툭툭 놔주시는 동작인데요. 이 상태에서 몸통 회전만 하신다면 이게 스윙의 백스윙이고 그 다음에 탑. 가장 포인트는 팔의 동작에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백스윙 탑에서 내려놓는 동작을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뭐 장작 패는 느낌처럼 떨어뜨리는 느낌에 집중을 해주시고요. 이제 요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, 물론 힘을 빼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주 가볍게 쳤는데요. 이제 거리를 내시려면 어, 힘을 주셔야겠죠. 힘은 어디서 줘야 될까요? 백스윙 탑에서 허리층까지의 구간에서 힘을 쓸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임팩, 팔로우의 동작, 헤드가 가속이 되면서 내려오는 동작이 타겟 쪽과 가까워짐으로써 컨트롤이 점점 힘들어지시는데요. 힘을 주는 위치 그리고 헤드 무게를 느끼는 방법에 대해서부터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가 투수가 되었을 때 어, 공을 던지는 스트라이크 존이 있다면 그 스트라이크 존은 타겟보다는 공 쪽 지점이 되셔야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뒤에서 쳐라라는 동작이 나오실 수 있는데요. 어, 백스윙 탑에서 공을 잡고 투수가 돼서 스트라이크 존이 공 쪽이 되신다면 공 쪽으로 한번 떨어뜨려 보시, 보겠습니다.
투수가 돼서 공을 던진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신다면 머리 뒤쪽으로 백스윙을 들고 앞쪽으로 팔이 넘어오기 전에 이미 여기서 힘을 당기는 힘을 다 썼거든요. 당기는 느낌을 쓰고 나서 타겟 쪽으로 뿌려주는 동작인데 어, 골프 스윙도 아주 흡사합니다. 백스윙 탑에서 임팩 전에 힘은 이미 탑에서 다 써버리시고요. 나머지 임팩과 팔로우는 뿌려진 상태, 헤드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손목이 좀 풀리는 상태가 나오셔야지만 지금 투수와 비슷한 느낌으로 공을 좀 멀리 좀 보내실 수가 있는데요. 스윙을 보여드리자면 백스윙 탑에서 확 한 번에 내려치시면서 헤드가 감겨 넘어가시는 느낌까지 좀 가셔도 되고요. 너무 뻣뻣하게 이렇게 팔로우를 가지고 넘어가시는 느낌보다는 우리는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되기 때문에 백스윙 탑에서 임팩트 때 한 번에 힘을 쓰고 감겨 들어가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피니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임팩트 부분을 지난 이 팔로우 부분에서 힘을 쓰신다면 보신 바와 같이 손이 가슴 앞보다 좀 더 밀리면서 몸이 이렇게 밀리는 스웨이 동작을 좀 느끼실 수 있는데요. 굉장히 헤드 스피드도 줄어들고 동작도 부자연스럽고 어, 임팩 후에 팔로우에서 원피스로 스윙이 끝나는 게 아니라 한번 끊어지는 듯한 느낌의 스윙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연습장에서 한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면에서 내려치는 연습, 그리고 공을 들고 바닥에 있는 공을 맞추는 연습, 그렇게 연습을 하신다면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강력한 임팩트를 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노컷레슨 김양아 프로였습니다.